미국 초대 대통령이었던 조지 워싱턴이요, 장군 시절 미 의회에 참석합니다. 연방 군대 창설에 관한 논의차 참석하게 됐죠. 한 의원이요, 연방 군인의 수를 3,000명 이내로 할 것을 제안합니다. 의장이요, 워싱턴 장군에게 의견을 묻습니다. 워싱턴의 대답은 이러합니다. 좋은 의견입니다. 하지만 그 경우 미국에 쳐들어오는 적들도 2,000명 이내로 한다라는 조항도 의결해 주셔야 할 겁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며 우리는 수많은 적들의 공격 앞에 있습니다. 그런 적들이 쉽게 이길 수 있을 만큼 만만하기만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를 공격하는 적들은 사방에서 휘몰아쳐오는 산불처럼 거세기도 하고 강력합니다. 산에 올라가 갑작스럽게 사방에서 몰려오는 산불 만났을 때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맞불 작전을 펼치는 것이라고 합니다. 사단 마귀의 불화살이 이 시대의 유혹의 커다란 불길이 되어 우리를 덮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믿음의 성도는요, 더 큰 기도의 불, 성령의 맞불을 지펴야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가 영적 전쟁터임을 분별해야 합니다. 주변에 코로나의 장기화로 인해 혼자 슬피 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처에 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사람들의 모습들이 눈에 보입니다. 지금 당하는 고난이 인생의 무거운 짐 되어서 혼자 감당하지 못하겠노라고 쩔쩔매는 사람들이 갈수록 증가합니다. 이전에는 기도의 자리를 지켰던 성도들조차도 기도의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멀어져가는 안타까운 소식들 들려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육체의 병듦보다도 영혼이 죽어가는 것이 더 심각한 겁니다. 세상이 던져주는 고통에 하나님과의 영혼의 창문을 닫아버리는 그런 상황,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기독교 역사를 살펴볼 때 커다란 재난, 위기 안에서도 부흥은 있었습니다. 그 부흥의 뒤편에는 항상 기도의 큰 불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 하늘의 복을 받기를 원하시면 먼저 기도의 능력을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개인주의, 세속주의의 한계를 벗어나 하나님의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강력하게 번져가기를 소망해야 될 줄 압니다. 오늘의 본문 한 폭의 그림을 한번 묘사해 봅니다.
소돔성의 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치 폭발 직전에 화약고처럼 보입니다. 한 사람이요, 그 성을 바라보면서 한 손을 들고 있습니다. 하늘 향하여서, 또 한 손은 성을 향하여 그 안에 있는 무수한 사람들의 사연을 손에 붙잡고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기도를 드리고 있는 한 인물, 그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기도한다라는 건 의무 아닙니다. 그러나 그 기도는 믿는 성도들만이 가질 수 있는 고귀한 특권입니다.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엄숙한 것입니까? 기도는 딱 한 번 대박만을 열망하는 도박 아닙니다. 막다른 골목에서요, 끄집어내어지는 최후의 히든카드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도구입니다. 기도는 망가진 문제를 해결하는 지름길이며 성도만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특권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기회를 상실하는 것, 최고의 기회를 포기하는 겁니다. 기도의 능력을 잃는 것, 최고의 인생의 능력을 상실하는 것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기도의 자리로 초청합니다. 물론 기도의 자리는요, 항상 어떤 곳이든 가능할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약속합니다. 지금 힘든 형편이라도 기도의 제목 가슴에 끌어안고 기도하면 응답하신다고요. 우리의 가정도 변화될 것이고 우리 한국교회도 새롭게 세워지는 기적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통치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와 함께 어울려질 때 큰 기쁨 이루어 나갈 수 있다고 약속합니다. 오늘 본문 22절에서 기도의 자리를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23절에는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라고 기록하지요. 무슨 말인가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더라. 서 있는 그 자리가 바로 기도의 자리라는 겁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성결 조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으로부터요 멀어져 있는 자리가 있단 말입니까? 무슨 이야기일까요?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하나님 앞으로 전달되지 못하는 벽이 있을 때 큰일인 거죠. 반대로 하나님께서 축복의 문을 활짝 열어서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것이요, 장애에 의해서 막혀버린다라고 할 때 얼마나 억울할까요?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가 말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어두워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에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벽이 만들어져 있을 때 우리의 기도는요, 방해가 되어집니다. 하늘에서의 복의 통로가 막혀져 버립니다. 우리가 세상 살면서의 분주하죠. 그러나 손에 붙들고 있는 이 죄악의 내용들이요, 우리의 삶의 자리를요, 더 밑으로 늪속에 우리를 침몰시켜 갑니다. 이것을 놓아야만이, 복구해마야 하늘의 복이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낼 줄 압니다. 하늘의 신령한 생수 마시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가슴 속에 냄새나는 죄악의 멍에를요, 끄집어내시고요, 하나님과 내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죄악의 흔적들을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야 될 줄 압니다. 내 입이 부정하고 남을 원망하고 시기하고 질투한 추악한 입술이라 하면은요, 이사야가 경험했던 그 숯불로 태워 정결해야 될 줄 압니다. 그렇습니다. 회개와 성결은 기도자로 자기의 그릇 준비하는 첫 발걸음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거룩한 하나님과 내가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바라보고 나도 하나님 바라보는 겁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 놀람의 자리의 경험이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나에게는 능력이요, 나에게는 담대함이요, 나에게는요 인생을 두려워하지 않게 발걸음 뛰게 만듭니다. 이 땅에서 가장 누리는 축복, 바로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 하나님과 함께 있는 그 자리 경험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있고 싶은 간절한 열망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과 함께 인생 걸어가노라. 내가 가는 곳에 하나님 항상 나와 함께 계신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 행복, 이 기쁨, 이 기쁨을 알고 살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면 영혼의 고아가 되어서 홀로 투벅투벅 눈물 흘려도요, 한숨 지어도 누구 하나 함께 어울릴 수 없는 인생의 외로운 자, 고독자로 세상 살아가기를 원합니까?
가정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기도하시면 넉넉하게 문제 해결할 줄을 믿습니다. 위기의 파고가 아무리 커다 할지언정 넉넉하게 넘어갈 줄 믿습니다. 지금 교회가 가장 필요한 것은 온 성도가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부흥은요, 기도를 타고 오고요, 기도로 세워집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기도의 태도를 또한 가르쳐 줍니다. 27절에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역설적이죠. 파라독스라는 말을 쓰는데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아브라함이 나는 티끌입니다. 나는 타다 남은 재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티끌 같은 존재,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게 되었을 때요, 자랑하고 싶은 것이 얼마나 많은데, 이 땅에서 내가 누리는 그 영광이 얼마나요, 목에다 힘주고요 갑질하는데 어떻게 내가 죄요, 어떻게 내가 못난 티끌이냐. 그러나 명심하십시다. 하나님 앞에 가면은요 티끌입니다. 세상에 허망한 것, 그것은 그 자체가 허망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빛에 놓여졌을 때 낱낱이 느껴지는 것이요, 은혜 가운데 나의 실체를 깨닫게 됩니다. 나는 티끌이오니 나는 죄이오니, 이 고백은 진솔한 고백입니다. 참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장애를 걷어내올 때 나타나는 그 현상, 나는 티끌인 것을 알고 죄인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의 처음 자리에 많은 것을 알죠. 그러나 머리로만 알고요, 무릎으로 기도하지 못한 성도들, 그들이 갖게 되어지는 가장 무서운 질병이 무엇입니까? 교만입니다. 기도 없이도 살 수 있다라는 자만감이요, 전능하신 하나님 없이도 세상에 큰일 나는 마음껏 할 수 있다는 착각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입술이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하늘의 문이 막혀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티끌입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입술은 영원히 닫히고 닫고 살아야 합니까? 아닙니다. 27절 후반절에요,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지금 우리 성도들이 찾아야 될 단어가 감히입니다. 31절도요, 아브라함이 이야기합니다. 감히 다시, 이 단어가 다시 나오지요.
내가 죄인이기에 용서가 필요하고요, 내가 연약하기에 강하신 분의 도움이 필요하고요, 티끌처럼 무력한 존재이기에 하나님의 그 강력한 손이 필요하고요, 나는 할 수 없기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기 감히, 그렇죠, 감히 하나님의 자녀이기에요, 감히 갈 수가 있는 겁니다. 남남이면은요, 갈 수 없잖아요. 집 나간 탕자가 그래도 믿는 구석은 아버지지 않습니까? 세상 것 다 들어먹고요, 집에서 갖고 있던 것도 다 들어먹고, 그래도 아버지 집에 가면은 조금이라도 살 것 같아서 감히 나가는 겁니다. 우리도 어떤 문제 앞에서도요, 어떤 열악한 환경 속에 있더라도요, 고난 속에 힘들다 할지언정 감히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구세주입니다. 나를 통하여서 이루는 역사가 어둠이 아니라 빛의 세상에서 하나님의 증인되어지라고 우리를 세우시기에 지금 별 볼 일 없는 티끌과 재처럼 보인다 할지언정 가야 될 곳은 아버지입니다. 아브라함이 소돔성을 위해 기도했다라는 사실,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지금까지 아브라함에게는 이 소돔성은 진지한 관심의 대상 아닙니다. 간섭할 수 있는 어떤 권리도 없었고요, 변화시켜야 될 어떤 책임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돔성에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요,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로 한 사람이 있기에 아브라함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이 시대를 사랑하는 성도들에게요, 무감각의 질병이 찾아왔습니다. 어려울 때는 하나님 찾았는데 이제는 마음껏 누리니까 내 배가 불러야만이 된다 생각하니 무감각의 질병에 휩쓸렸습니다. 죄로 인해 쓰러져 넘어지는 세상 봐도 안타까움 없습니다. 무너져가는 이 현실 보면서도요, 영적인 감각이 무뎌진 것이 아니라 죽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적인 위기의식이 존재치 않습니다. 사단의 불화살에 맞아서 신음하고 있는 내 가까운 지인 이웃들을 바라보면서도요, 눈물을 흘리지 않고 아파하지 않습니다. 인생의 짐이 너무 무거워서 허우적거리면서요, 땅바닥에요 철퍼덕 주저앉아서 어찌할꼬 어찌할꼬 울고 있지만은요, 가까이 가려고 하는 발걸음이 내 발걸음이 아닙니다. 영적인 무감각의 질병, 이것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질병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교회가 커다란 위기 앞에 서 있음에도 남의 이야기처럼 아니, 이것이 바로 우리의 문제인데 깨닫지 못하면 큰일입니다. 교회가 무거운 사명과 가지 않고 있으면서 나에게는 아무런 책임 없다고요. 아무런 책임 의식 없다고 하면 더더욱 큰일입니다. 나중에는 쓰임 받을 기회를 잃어버릴 겁니다. 그러나 이 시간 이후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나라와 민족의 운명을 걱정하며 기도하면은 길이 열릴 줄 압니다. 목포초대교회 부흥에 관심 가지며 기도의 무릎으로 나가기를요 결단하면은요, 내가 예수 제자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될 줄 압니다. 우리 한번 나라와 교회의 문제를 가슴에 품고 함께 기도의 자리를 지킵시다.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은요, 결코 자기 조카 롯만을 위하여 기도한 것 아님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분명히 본인과 전혀 상관없는 소돔성의 그 백성들을 위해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요, 우리의 기도의 내용 속에 내게 상처 준 사람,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고 단정지었던 그 앤수 같은 사람, 나에게 결정적인 손해를 주었던 그런 물질적인 손해 주었던 사람들까지 용서할 수 있다 하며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할 수 있다 하면 우리는 이미 주님 닮아가는 사람이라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인류 역사 중 욥만큼 황당하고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 당한 사람 없습니다. 욥의 그 고난은요, 그 자체가 무시무시한 것이었습니다. 한순간에 자녀들이 다 죽습니다. 그 엄청난 재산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가장 가까웠던 아내가요, 남편 욥을 원망합니다. 저주합니다. 나중에는 죽으라고요 폭언을 합니다. 친한 세 친구 위로한답시고 찾아와서 욥의 가슴을 난도짓합니다. 첩첩산중에 갇혀있는 듯한 느낌이고요, 매일매일 전이가경입니다. 그런데요, 욥기 42장 10절에 우리 놀라운 기록을 하나를 보게 됩니다. 욥이 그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그에게 상처 주었던 친구들을 용서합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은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의 고난이 떠나간 겁니다. 그리고요, 이전보다 갑절의 복을 또한 허락해 주셨더라. 이것이 바로 중보 기도가 가져다주는 놀라운 하늘의 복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기도할 수 있는 의인 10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의 문제 가슴에 끌어안고 기도할 수 있는 의인 말입니다. 무너져가고 있는 교회, 세상의 조롱거리로 전락하고 있는 한국교회의 문제를 가슴에 끌어안고 기도할 수 있는 의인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목포 초대교회가 있기에 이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의인을 찾고 지금 부르고 계십니다. 사람을 찾습니다. 사람을 찾습니다. 이것은 어느 기업체의 구인 광고 아닙니다. 에덴 동산을요 세우시고 아담과 하와에게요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게 주셨건만 하나님을 등졌습니다. 하나님과 아름다운 교제를요 포기하였습니다. 찾아오신 하나님, 아담을 찾습니다. 아담아, 아담아, 어디 있느냐. 노아를 통하여서도요 산 위에 방주를 세우라고 합니다. 망치질을 하면서 사람을 찾는 세월이 100년이 넘어갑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될 사람, 하나님 곁에 세워 있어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함께하지 않습니다. 불붙는 소돔성 앞에서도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서도 함께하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누가 이 교회의 사명을 걸머지고 기도하겠느냐? 의인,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을 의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기도의 아름다운 교제를 경험하는 사람, 그 사람을 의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언제나 자신의 문제를 아뢰 수 있고요, 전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서요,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가는 사람, 그 사람을 의인이라고 합니다. 그런 사람, 주님께서 이 시간에도 기다리고 찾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요, 어떤 상황이 되든 간에 의인 한 사람만 있어서도 소돔성을 용서할 뜻을 분명히 가지고 계셨습니다.
사람들 참 못됐죠. 아브라함의 어떻게 보면 부족한 모습이 그거죠. 그러나 사람들은요, 마지막까지 인생의 밑바닥까지 믿는 구석은 있는가 봅니다. 그렇죠. 그 당대 소돔성은요, 자랑거리입니다. 소돔성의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함께 이루어진 것처럼, 모아져 있는 것처럼 자랑합니다. 그곳에 사는 그 자체가 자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곳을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요구 상황은요, 유황불을 유보할 수 있는 기도하는 의인 10사람입니다. 성경은 기록하지요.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성경은 계속 이야기합니다. 남유다의 멸망의 자리에도요, 하나님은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합니다. 너희가 만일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의인 한 사람입니다. 진리를 구하는 사람, 전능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 한 명이라도 찾아내면 내가 이 성읍 예루살렘을 용서하리라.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마지막 한 사람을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여러분 그 마음 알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죄, 그 죄를 범하지 않겠노라고요. 그것이 무서운 죄임을 알게 해요. 내가 내 가정을 위해 기도하실 때 내 자녀들이요 방황합니다. 내가 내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지 아니하면은요 방황하지만 부르면은요 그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옵니다. 기도하기를 싫은 죄, 무서운 죄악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성도의 최고의 사역은요, 교회의 비전을, 교회가 가지고 있는 과제를 한마음 돼서 이뤄나가고자 기도할 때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지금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요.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요. 거기서 무엇 하고 계십니까? 온 세상 다스린다 말씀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또한 친히 기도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면은요, 성령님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기도를 대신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요 중보 기도의 자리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우리의 신분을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이 예배 자리에 있는 한 분 한 분들 하늘의 왕 같은 제사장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기도로 왕노릇 할 수 있습니다. 기도로 예수 그리스도가 온 세상을 다스린다라는 그 통치 안에 우리 또한 함께 참여할 때 하나님의 통치권 가지고요, 우리가 원하는 세상 이룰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중보기도로 우리는 세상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중보기도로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중보기도로 우리는 세상을 감동시킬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의인 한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바로 나임을 고백하며 결단하고 헌신의 자리에 우리의 무릎을 온전히 얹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십니다.